리안이 안녕?
안녕?
여긴 어디야?
응.
여긴 어디야, 여기?
밥 먹는 데인데,
어, 뭐 먹으러 왔어?
나 피자 먹으러 왔어.
피자 먹으러 왔어? 그래?
응, 근데 이거 보여줄까?
응, 응. 뭐야?
근데
응.
이건 빗이고, 이건 화장, 이건 입술 바르는 거, 이건 거울, 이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건 전화기, 이건 바르는 거, 이거는 반지.
우와, 어디서 났어?
엄마가 크리스마스 선물 나한테 사주신 거야.
새해 선물이야, 새해. Happy New Year 선물.
Happy New Year 선물이야.
마음에 들어?
응.
<laughs>
나 어때? 공주 같지?
너무 예쁘다. 오늘 토끼 옷 입었네.
엄마, 우리 여기 앉자.
그래? 그럼 우리 피자집 한번 구경해볼까?
여기야.
오, 와우. 피자랑 치킨이랑, 와우. 무슨 종류가 있지? 치즈 피자, 페페로니, 와, Hawaiian, super slice, Canadian. 맛있겠다. BBQ 치킨. 오, 진짜 맛있겠다. 아저씨가 피자 만들고 계시네. 리안이 어디 갔어? 벌써 앉아있는 거야?
응.
배고파요? 안 고파요?
배고파.
아저씨가 맛있게 피자 만들고 계시는데?
진짜?
응.
나도 구경할 거야.
와.
구경해야지.
응.
봐봐.
배고프다. 그치? 아저씨한테 우리 맛있는 피자 만들어주세요 해볼까? 어?
맛있는 피자 만들어주세요.
<laughs>
우선 여기 앉아있자.
그래. 여기 앉아서 그러면 기다려보자.
내 가방은 여기에 세웠어.
그래. 거기다 세워놔.